미군정은 사삼의 도화선이 된 삼일 발포 사건 한 달여 뒤 사십 대의 전북 출신 유해진을 초대 온건파인 박경훈 지사 후임으로 발령합니다. 유 지사는 당시 미군정 관계자들도 극우파로 평가할 만큼 반공 성향이 강한 인물로 경호원격으로 극우 반공단체인 서청단원과 제주로 옵니다. 총파업에 가담하거나 주도했던 관리들을 사상이 불온하다는 이유로 파직시키고 흉년이었던 당시 미군정의 곡물 수집에도 앞장섭니다.
콜레라가 겹치고 사람들은 죽어가고 민심은 흉흉해지고 또 이럴 때 더 강경하게 도민을 탄압하고 쌀을 빼앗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도민들은 분노할 수밖에 없었죠.
당시 유해진 지사를 특별 감찰한 미 군정청의 보고서. 도정 업무의 무능함을 드러냈다. 독재적인 방법으로 정치 이념을 통제하려는 쓸데없는 시도를 해왔다. 하국 수집 계획을 미숙하게 처리하고 최악의 수용시설 수감자 대부분을 좌익이라고 밝혔다. 결국 특별감찰관은 유 지사의 교체를 군정 장관에게 건의하지만 수용되지 않았습니다.
독재적 행정행위로 펼쳐졌습니다. 그의 재임 기간 제주사회는 정치, 경제, 사회적으로 혼돈을 향해 치닫게 됩니다. 어, 특히 그 자신의 생각과 다른 제주도민들을 좌파로 몰아갖고.
미 군정이 도민들의 원성을 샀던 인물을 교체해 인사 실패를 극복할 기회를 놓쳤다는 평가를 받는 이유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강정훈입니다.